<laughs> 근데 이거는 진짜 바둑, 애초부터 바둑 용어였어요.
음,
호구라는 용어는.
음,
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거를 뭐 호구에 들어간다.
어,
그러니까 보통 아이들한테 막 그 가르쳐주기 쉽죠. 호랑이 입속으로 들어가면은 뭐 잡아먹힌다.
음,
그런 식으로 표현할 때 많이 써요.
음, 음,
이런 모양을 호구라고 하고요.
네.
이게 가장 패의 기본적인 형태인데요.
음.
보면은 여기서 흑 차리면은 이 돌을 따낼 수 있을까요?
아, 흑이 지금 백을 잡을 수 있냐는 거예요?
네.
질문은?
네, 요 놈을.
아, 쟤를, 제 생각에는, 어, 못 잡, 못 잡아요.
네. 얘가 착수금지예요?
어, 착수금지는 아니죠.
네.
아, 잡을 수 있어요?
네. 아까 그거랑 똑같아요.
아, 진짜.
아까 이거 계속 나오잖아요. 이 모양 있었잖아요.
네.
여기서 이 모양일 때 이거를 딸 수가 있다고 했잖아요.
네.
그럼 여기도, 이것도 마찬가지죠. 똑같은 모양이에요.
아, 놓으면, 놓을 수 있는 건 알겠어요.
네. 네, 놓을 수 있죠. 네.
그러면 얘를 잡는 거잖아요.
네, 그쵸.
이렇게.
걔가 드러나죠.
아, 그래서 이거 잡을 수 있다는 거구나.
네, 그냥 그걸 여쭤본 거예요. 이걸 잡을 수 있느냐, 없느냐.
아, 네. 아, 저는 이게 방금 호구 얘기를 하셔서 호구 안에 내가 들어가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 아, 그거 상관없구나.
근데, 네. 근데 여기서 잡게 되면 이런 모양이 나오죠?
음, 네,
비슷하잖아요. 그럼 여기서 반대로 백차일 때 이걸 잡을 수 있을까요?
네.
똑같은 모양이에요.
어, 똑같으니까 잡겠죠.
흑백만 바뀌었는데요. 그쵸?
이렇게.
잡을 수는 있는데요. 봐봐, 여기서. 근데 여기서 흑이 또 따내면 백도 따낼 수 있고 흑도 따낼 수 있고, 그러면은 계속 반복이 되잖아요.
네.
그러면은 뭐 어떻게 끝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규칙을 하나 만들었는데요.
아,
이게 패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모양을 패라고 하는데, 거기서 흑이 만약 따냈을 때 백은 바로 못 따내요.
음. 아, 바로 왔다 갔다가 안 되는 거구나.
예, 그러면은 아예 뭐 바둑이 끝나질 않으니까.
음,
그래서 다른 곳에 먼저 하나를 먼저 두고 그 다음에 착수를 할 수가 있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여기서 많은 분들이 좀 헷갈려 하시는데, 이런 모양에서 흑이 만약에 이거를 따냈다고 가정을 하면은 백은 바로 못 따낸다고 했잖아요.
네,
그러면 다른 데에다 한 수를 먼저 둬야 돼요. 한 수를 둔다는 의미가, 이런 만약에 여기서 이거 두면은 흑은 살아있는 모양이잖아요.
네.
근데 이거를 두고 그러면 흑이 받아야겠죠?
음,
흑이 뒀을 때 그때야 바로 따낼 수가 있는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다른 쪽에 먼저 한 군데를 먼저 한 수를 소비하고 그 다음에 따낼 수가 있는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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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이거를 이 모양을 패라고 하고 이런 거를 패감을 쓴다라고 해요. 패감.
음.
사이쇼 써가지고 그냥 패감이라고 하는데
음.
패감을 안 쓰면은 패를 대따낼 수가 없어요.
음.
그러면은 계속 반복이 돼서 그렇게 나오니까.
음.